레일 구 점 팔 첫 시승 개시.
제가 먼저 갈까요? 형이 먼저 가실래요?
어, 니가 먼저 가라.
형이, 제가요?
아, 천천히 가라 진짜.
네, 형 처음이시니까 천천히 갈게요.
이거, 어, 이거 이엠티비 모드로 가야 되나?
다운 칠 때는 아무거나 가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
네, 그냥 터보 모드 계속 천, 여기는 그냥 터보 모드만 계속 쓰시면 돼요.
아, 오케이.
상관없어요.
아, 아씨, 손에 낀다. 응, 가자. 천천히 가자, 호준아.
네, 출발할게요.
응. 어, 어, 어.
천천히 갈게요, 진짜.
아직 브레이크 질이 안 들어가지고. 어, 어, 어. 아, 밀린다. 오호, 야, 미끌린다. 야, 조심해라.
네?
나무 뿌리 바로 미끌리네.
나무 뿌리 뭐야?
바로 미끌린다고.
아, 그렇죠.
장난 아니다. 새끼 길을 이상하게 얍삽하게 댕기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요요요요요요요. 야, 깜짝이야.
잘못 들어왔다. 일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조심하자. 오늘 미끄러가지고. 호준아, 글로 가지마, 일로 와.
일로 타면 되는데 잘못 들어와가지고.
그래, 글로 어, 탔잖아.
네, 한 번 탔는데 잘못 들어왔어요.
어, 그래.
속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어, 어. 아직 브레이크 질이 덜 드네.
한 방 확 조져야 됩니다. 그래야 되지.
그니까.
갈게요.
어, 좀 전에 그 브레이크 잡았으니까 뭐.
갈게요.
자, 짱짱 고. 트랙이. 오, 차. 아, 공기압을 좀 뺄 거 잘못했다.
잠깐 쉴까요?
어?
잠깐 쉴까요?
됐다? 가자.
그냥 갈까요?
어.
요 앞에 조심.
어, 다음 방에 빼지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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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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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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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laughs>
갈게요.
오케이.
어우, 미끄러워. 무서워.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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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구만, 신났어. 씨. 막 조지네. 아하. 우후. 저, 막 돌, 막 돌 빼네. 아. 아. 오우씨.
나무뿌리 때문에 겁나가지고.
그, 그.